네, 반갑습니다. 지금 8월 21일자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었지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아 손실이 아닌 흔히들 말하는 상폐빔으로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스트라이크 코인 세력들의 상폐빔 최종 목표가는 도대체 얼마이며 정확히 언제 뭘 어떻게 해야 상장 폐지 종목에서 손실이 아니라 본전 혹은 적게나마 원금 이상까지도 수익을 보면서 탈출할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 시간 뺏지 않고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는 8월 21일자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면서 해당 세력들 또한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껏 항상 몇 년 동안 그래왔듯이 며칠 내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상폐빔이 마지막 피날레로 5만원에서 10만원까지 상폐빔이 한순간에 나오며 분명히 마지막 탈출 기회를 줄 수밖에 없는데, 반드시 스트라이크 코인 세력들이 8월 21일 상장 폐지 직전 아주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스트라이크 코인 마지막 물량을 정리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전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상폐빔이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 기회가 왔을 때 고민하지 않고 무조건 탈출을 해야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보면서 탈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당장 이전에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한 비트코인 골드와 스팀달러 코인 같은 경우도 상장 폐지 직전에 9,000원에서 45,000원까지 단 몇 시간 만에 어마어마한 상폐빔이 나와줬기 때문에 끝끝내 전부 다 상폐빔으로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보면서 탈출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를 드렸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골드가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된 코인이었지만 한 번도 빠짐없이 상폐빔으로 전부 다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도 8월 21일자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 당장 손절을 칠 게 아니라 며칠 내로 어마어마한 상폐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단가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스트라이크 코인 손실이 아니라 무조건 수익을 보면서 탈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서도 우리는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장 폐지 직전 한 번도 빠짐없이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전환시켜줄 마지막 그 상폐빔이 나오는 정확한 날짜와 시간, 그리고 이렇게 엄청난 상폐빔이 나와줬을 때 정확히 어느 가격에다 지정가로 매도를 걸어놓고 있으면 되는지, 쉽게 말해서 스트라이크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상승을 보여줄 때 정확히 어느 가격에다 목표가 주문을 넣어놔야 여러분들 편하게 쉬다 왔는데 돈이 벌렸을 수 있는지 이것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세력들이 물량 정리를 하면서 마지막 상장 폐지 직전 엄청나게 상승하는 소위 말해 상폐빔이 정확히 언제 어느 시간에 나오는지까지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여러분들 탈출해보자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탈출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늦지 않게 상폐빔이 정확히 언제 어느 시간에 어떻게 나오는지까지 빠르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상폐빔이 이렇게 미친듯이 나와줄 때 정확히 얼마에 매도하고 나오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지, 쉽게 말해 얼마에 지정가 매도를 걸어놔야 여러분들 편하게 쉬다 왔는데 손실이 수익으로 전환되며 돈이 벌렸을 수 있는지 이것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이 모든 걸 공유받아서 손실이 아닌 상장 폐지 종목에서 또 다른 기회, 큰 수익까지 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탈출해보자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탈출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지금 해외에서 수익금 2억 달러 한화 3천억을 무려 3달 만에 달성하며 그 유명하다는 블랙록이 연봉을 500억까지 주면서 데려간 굉장히 유명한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이 있어서 오늘 이 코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100억 부자 탄생한다, 담배 로또 대신해서 10,000원만 사두라고 영상을 올리면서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 7가이 강아지 관련된 코인인데, 이 트레이더가 지목한 해당 코인이 더도 말고 딱 하루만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24시간 딱 하루 만에 무려 수십 수백 배가 폭등해주면서 많은 사람에게 가히 신적인 존재로 각광받고 있으며, 제 영상 믿고 매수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 하루 이틀 심지어는 몇 시간 만에 졸업이 가능한 게 코인 시장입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해당 트레이더가 지목한 코인으로 2025년 6월 12일 1000달러를 해외 거래소로 출금을 하여 그대로 어떠한 코인을 매수하였고, 6월 16일 무려 단 4일 만에 10만 2천 달러, 즉 100배가 넘게 불려서 업비트로 입금을 하고 바로 1시간 뒤에 K뱅크 은행으로 한화 1억 4천만 원을 출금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해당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을 사라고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최신 트렌드를 소개시켜주며 저 같은 경우도 있다는 그저 단 한 가지의 예시를 들어준 것일 뿐이지 절대로 매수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면서 강제로 졸업을 하게 만든 장본인 top trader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추천한 은퇴할 수밖에 없고 폭등 예정인 이 땡땡코인, 더 이상 없을 이 땡땡코인 알아서 남들 전부 다 몇천만원 몇 억씩 손해보는 무서운 코인 시장에서 정반대로 하루 아침에 인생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다같이 미친 수익으로 은퇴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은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는 이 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으로 미국판 로또인 파워볼이 우습게 떼돈 번 사람들 엄청나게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빠르게 로또와 비슷한 수익을 하루 아침에 수익 봐서 은퇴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010-2145-2133 이 번호로 더도 말고 다같이 은퇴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은퇴라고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늦지 않게 빠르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